제 두 팔은 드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가슴 앞에 두 손이 위치한다는 생각으로 등만 회전시켜서 쳐볼게요.
프로님, 백스윙 top에서 손목이 자꾸 출렁거리는데 프로님들 보면은 백스윙 top에서 쉬고 내려오는 느낌?
네.
뭔가 딱 잡히고 내려오는 느낌인데 아마추어 분들 보면 백스윙 top에서 많이 이게 출렁거리잖아요.
약간 이런 거요? <laughs> 후잇, 후잇.
네네네. 그거를 어떻게 고칠 방법이 있을까요?
오버스윙이 나오는 원인이 생각보다 매우 여러 가지인데 그래도 조금 간추려서 한 세 가지 포인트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먼저 제가 항상 강조하는 <laughs> 그립. 제가 어제 이제 레슨을 할 때도 저희 회원님이 그랬는데 이 오른손 집게 그립 있잖아요. 뭐 갈고리를 걸어라 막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으시는데 그거를 조금 중요하게 생각 안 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갈고리보다도 중요한 게 이 엄지랑 검지랑 그 손가락 시작하는 부분, 요 지금 손가락 사이 V자 있잖아요. 여기가 딱 약간 이렇게 쫙 조여지는 느낌으로 보시면은 제가 이거를 이 엄지랑 검지 사이를 이렇게 쫙 조인 거랑 그냥 이렇게 풀어져 있는 거랑 보시면 그냥 풀려 있는 그립을 이렇게 줄렁 줄렁 이렇게 넘어가기가 굉장히 쉬워요. 아니면 혹은 이제 엄지를 최고 하듯이 이렇게 받쳐가지고 엄지에 굉장히 그 하중을 주어서 엄지를 너무 이제 과하게 힘을 줘서 받치셔가지고 엄지가 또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이 두 손가락 사이를 이렇게 딱 살이 이렇게 튀어나오죠? 안 튀어나오고 약간 튀어나오고 이렇게 두 손가락 사이가 조여진 상태로 오른손 그립 이렇게 잡으면은 이 사이로 넘어올 일이 없는 거예요. 이 손가락 사이로. 그래서 조금 더 내가 손목이 꺾이는 만큼만 받치게 되니까 좀 더 이 손목이 거의 대부분 이만큼밖에 안 꺾이거든요. 한 90도 정도? 많이 꺾어도 90도 정도인데 이만큼만 받치게 되니까 이거 이상은 클럽이 안 넘어가는 거죠. 그래서 첫 번째로는 요 손가락 사이를 꼭 이렇게 딱 집어서 그립을 잡는 거, 이게 이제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. 이제 그 다음에 두 번째 포인트는요, 이거는 좀 어드레스 때부터 신경을 써야 하는 부분인데, 우리가 어드레스 하면 이 상체나 몸의 힘을 굉장히 이렇게 축 빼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. 이렇게 축 빼고 있다가 갑자기 휙 출발하면서 이제 과하게 확 힘이 들어가면서 몸이 약간은 이렇게 배가 좀 하늘을 보는, 가슴이 하늘을 보는 이런 상태로 좀 몸이 뒤집어지거든요. 이제 그런 분들도 오버스윙이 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몸이 이렇게 뒤집어지면 다시 뒤집어지고 그러니까 정확히 맞추기가 굉장히 힘들겠죠. 그래서 우리가 몸에 이렇게 힘이 쭉 빠져 있으면은 약간 휙 하면서 좀 반동을 사용하게 돼요. 거기다가 그립까지 살짝 잡으면은 반동으로 이제 백스윙을 하니까 약간 여기서 이렇게 힘 빼고 있다가 반동으로 휙 넘겼다가 치게 되는 그런 형태로 이제 백스윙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어드레스 때부터 약간은 내가 고관절을 접고 있고 이 등을 누가 나를 살짝 누르는데 그 누르는 힘을 이렇게 내가 딱 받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. 이 뒤통수부터 목하고 등을 쭉 이게 늘어뜨리지 마시고 쭉 살짝 이게 받치고 있다. 이렇게 서는 건 아니고요. 받치는 힘을 처음부터 끝까지 유지하면은 조금 오버스윙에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대망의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해요. 우리가 오버스윙을 하는 이유가 뭔가 내가 테이크백을 딱 하고 그 다음에 팔을 싹 이렇게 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. 근데 이제 우리가 막상 공을 칠 때에는 백스윙 때도 어느 정도의 이제 스피드가 붙고 내가 이렇게 딱 백스윙을 했을 때 솔직히 얼마나 들었는지 이게 가늠이 잘 안 돼요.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 이만큼 들었는지 넘어갔는지 이게 내 눈 밖에 있으니까 가늠이 잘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사실 내가 백스윙을 든다라고 생각했을 때 오버스윙이 좀 많이 생깁니다. 백스윙 든다고 생각하시죠?
든다고 생각해요.
그러니까 몸을 돌리고 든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. 몸통을 돌리고 팔을 top까지 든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, 대부분. 근데 이제 그 든다라는 그 키워드를 빼주시면은 훨씬 더 오버스윙에 도움이 돼요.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들지 않고 백스윙을 해야 된다는 건데, 그러려면은 우리 이 등이 회전하는 이 힘으로만 백스윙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. 그러니까 제가 그 백스윙 편에서 그 코킹하는 방법 알려드렸었잖아요. 그거랑 같이 해주시면 정말 좋습니다. 내가 등을 돌렸다가 등을 돌리면서 친다라는 생각으로, 내가 등을 돌렸다가 등을 돌리면서 친다라는 생각으로, 제가 지금 들지 않고 등만 돌려서 친 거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제가 지금 영상 봐도 한 4분의 3까지는 올라갔어요. 근데 이제 내가 돌리고 든다라고 생각하면 확실히 top이 높아져요. 그래서 여기서 내가 그립만 살짝 놓쳐도 그 출렁거리는 백스윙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제가 등만 돌린다 생각하고 쳐볼게요. 제 두 팔은 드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가슴 앞에 두 손이 위치한다는 생각으로 등만 회전시켜서 쳐볼게요.
오, 엄청 많이 들었네. <laughs> 전 등만 돌린 건데. 그래서 사실 우리가 코킹도 하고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접히면서 좀 위로 올라가게 되거든요. 자연스럽게. 그래서 내 그 느낌이에요. 여러분들 느낌을 설명을 하는 건데 내 느낌으로는 등만 회전시켰다가 친다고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오버스윙 줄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근데 이제 반동을 사용해야 되는 분들도 있어요. 왜냐면은 이렇게 몸을 숙인 상태로 등 회전이 잘 안 되는 분들도 있거든요. 이제 그런 분들은 조금은 팔로 좀 들어줘야 되고 그 팔로 조금 백스윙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조금 더 팔을 드는 느낌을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그러다 보면 좀 몸 회전으로 못 치는 이제 분들은 조금 팔의 반동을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조금 적절하게 테스트 하시고 내가 나는 그래도 몸이 이렇게 숙인 채로 몸이 돌아가는데 하시는 분들은 오늘 내용을 좀 숙지를 하셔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포인트로 정리를 해봤는데 제가 앞서 찍은 영상에서도 뭐 그립이나 이런 것들을 좀 디테일하게 이제 찍은 것도 많거든요. 그래서 참고해서 오늘 영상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